입회한다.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한바탕 해볼까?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확인 사살.
좋아, 알맞게 먼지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조심하랬지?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걸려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말 들어.
아, 힘 조절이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조심하랬지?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힘들군.
긍정적인 변화네요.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제압 완료.
훌륭한 제압 성과를 낸 직원이군요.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효율적인 결과를 위해서 이쯤에서 관리자님이 칭찬의 말을 건네줘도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진심까지.
젠장, 술 좀 깨고 해야 했나.
준비는 끝났습니다. 명령 대기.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에이아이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탈출 개체 확인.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걸려라. 음, 제대로 찝었군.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
한바탕 해볼까?
가서 끝장내죠. 표적 완전 무력화.
아, 힘 조절이. 아, 힘 조절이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힘 조절이 힘들군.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이런 건 누워서 떡 먹기지.
제압을 준비합니다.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한바탕 해볼까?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확인 사살.
비틀거리고 있는 개체가 보입니다.
조심하랬지?
이전까지 있었던 대부분의 관리자들은 이 타이밍에서 결정적인 일격을 지시하곤 했죠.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음, 제대로 찝었군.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한바탕 해볼까? 아, 힘 조절이 힘들군.
오, 아, 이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음, 제대로 찝었군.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방해꾼 하나가 사라졌군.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좋은 경험이 되기를.
자, 출발해 볼까요?
탈출 개체 확인.
어우, 여긴 답답한데. 나도 나가서 싸우면 안 되나?
계약대로 하자고요, 누님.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표적 무력화.
비틀거리고 있는 개체가 보입니다. 이전까지 있었던 대부분의 관리자들은 이 타이밍에서 결정적인
교전 시작합니다.
어려울 것도 없었어.
일격을 지시하곤 했죠.
표적 효과적이네요.
완전 무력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지금이라도 무너들어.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탈출 개체 확인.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방해꾼 하나가 사라졌군.
표적 완전 무력화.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긍정적인 변화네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명령 대기.
자, 출발해 볼까요? 어우, 여긴 답답한데. 나도 나가서 싸우면 안 되나?
계약대로 하자고요, 어머니.
표적 확인.
지금이야말로 꿈밤을 보여줄 시간이네.
침착하게.
지난번처럼 제대로
방해꾼 하나가 사라졌군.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잠들지 못하게 하면 안 돼.
힘 조절이 힘들군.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자고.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힘들군.
표적 무력화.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확인 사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일격에 저렇게나?
좋은 경험이 되기를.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한바탕 해볼까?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걸려라.
좋아, 알맞게 먼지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지금이라도 말 들어.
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
교전 시작합니다.
부디 그래선 안 되겠지만 이 틈을 놓친다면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힘들군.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그러니 알아서 잘 힘들군. 제대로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교전 시작합니다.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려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방해꾼 하나가 사라졌군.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어려울 것도 없었어. 좋은 경험이 되기를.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에이아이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바탕 해볼까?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지금이라도 말 들어.
부위 파괴. 돛대를 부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한 한방이었어요.
걸려라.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조심하랬지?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어려울 것도 없었소.
아, 완전 과감한 판단이었어요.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중계하듯이 말하지 좀 마시라니까.
어, 그래도 완전 좋은 판단이었던 건 사...
한답니다.
음? 좀 김이 빠지는데.
입회한다.
아이, 저런 건 그냥 쓱싹쓱싹 하면 끝이라고. <laughs> 편하게 해.
한바탕 해볼까?
아, 자기 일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아, 힘 조절이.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침착하게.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표적 확인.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표적 완전 무력화.
적들이 치명상을 입은 상태네. 자, 다들 팔 걷어붙이고 저들이 편하게 잠들 수 있도록 침대볼을 깔아주자고.
교전 시작합니다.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침착하게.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이런 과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아, 힘 조절이 힘들군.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한쪽 부위가 완전히 결손되었네요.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시원하게 박살 나는구만.
잠깐만, 천천히.
아, 저런 건 그냥 쓱싹쓱싹 하면 끝이라고. <laughs> 편하게 해.
아, 자기 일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가자! 표적 확인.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 가서 끝장내죠.
한바탕 해볼까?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돈 벌러 가자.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에이아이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바탕 해볼까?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말 들어.
힘 조절이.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한바탕 해볼까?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방해꾼 하나가 사라졌군.
아, 완전 과감한 판단이었어요.
중계하듯이 말하지 좀 마시라니까.
걸려라. 어, 그래도 완전 좋은 판단이었던 건 사실이네요.
자, 한 건 했고.
오,
어, 힘들군. <laughs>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시원하네.
피해야지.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잠깐만, 천천히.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윤이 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표적 무력화.
비틀거리고 있는 개체가 보입니다. 이전까지 있었던 대부분의 관리자들은 이 타이밍에서 결정적인 일격을 지시하곤 했죠.
조심하랬지?
아, 힘 조절이.
부위 파괴. 돛대를 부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한 한방이었어요.
한바탕 해볼까?
걸려라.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기회가 왔군.
힘 조절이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돈 벌러 가자.
사실 이런 보모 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침착하게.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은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광을 내볼 차례겠지?
표적 확인. 사냥이 성공적이었네요.
한바탕 해볼까?
이 흐름대로 사냥을 끝내러 가보죠.
외우피의 적법한 무력 행사다.
자, 아, 완전 과감한 판단이었어요.
힘 조절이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말하지도 마시라니까.
어, 그래도 완전 좋은 판단이었던 건 사실이네요.
잠깐만, 천천히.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에이아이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탈출 개체 확인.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지금이라도 말 들어.
힘 조절이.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한바탕 해볼까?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힘들군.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응? 좀 김이 빠지는데.
이런 건 누워서 떡 먹기지.
제압을 준비합니다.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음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조심하랬지?
아, 이런.
지금이라도 말 들어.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걸려라.
좋아, 알맞게 먼지덩어리 털어냈네.
표적 무력화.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기회가 왔군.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탈출 개체 확인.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어려울 것도 없었소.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힘들군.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방해꾼
오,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아무튼 완전 놀라운 한방이네요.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돈 벌러 가자.
이만하면 순항이죠. 바람도 딱 좋네요.
조심하랬지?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기회가 왔군.
아, 힘 조절이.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
한바탕 해볼까?
가서 끝장내죠.
제압 완료.
오, 아, 이런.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지금이라도 말 들어. 방해꾼 하나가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표적 확인. 힘들군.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걸려라.
한 건 했고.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명령 대기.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침착하게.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외우피의 적법한 무력 행사다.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확인 사살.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건 광을 내볼 차례겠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한바탕 해볼까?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개체의 정보와는 상반되는 공격으로 인해 제압 소요 시간이 증가하였습니다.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정보를 통째로 외운다는 행위가 관리자님에게는 다소 어려운 작업인가 보군요.
일격에 저렇게나?
데이터를 갱신하죠.
다음 술자리 모험담은 이거군. 아주 완벽했어. <laughs>